오늘 사랑은 자유를 포기하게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즉으로 시작됩니다. 성경에서 그런즉 혹은 그러므로라는 표현이 있으면 항상 그 앞에 무슨 내용이 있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앞에 있는 내용에 대한 결론을 내리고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앞에 있는 10절에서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결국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일을 자백하며 또 각 사람이 자신의 일을 하나님 앞에 직접 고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형제들끼리 서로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고, 그리고 판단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잠깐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밖에서 알게 된 기독교인 한 분에 대해서 불만을 늘여놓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제 눈에 옳지 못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 보였기 때문에 정의감에 불타서 어떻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있습니까? 라는 불만을 말씀드렸습니다. 내심 목사님께서 내 편을 들어주실 줄 알고 기대하는 마음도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그럼 안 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곤 결국 그렇게 생각한다면 요나처럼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기 위해 애쓰는 내가 요나라고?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다시스로 갔던 이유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요나의 눈에 니느웨 사람들은 정의롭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악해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벌해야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께 열심이라 믿었던, 스스로 정의롭게 생각했던 요나는 아이러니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 다시스로 도망갔습니다. 제가 딱 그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옳다, 옳지 않다 기준을 세우고 있었던 나의 모습이 영락없는 요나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은 비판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다른 형제가 무슨 일을 하든지 아무 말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형제의 모습을 보며 기도하고 중보하고 세워줘야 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13절 후반절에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라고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로마서 14장을 보면 로마 있는 교회에 음식을 먹는 것에 관련되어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로마서 14장 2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로마의 교회 가운데 이방 신전에 바쳤던 고기를 먹는 것에 관하여서 어떤 사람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에 고기가 사람을 더럽히지 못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어떤 사람들은 이방 신전에 올라갔던 고기는 부정한 고기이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채식을 고집했습니다. 이런 문제는 고린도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났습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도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던 고기를 먹어도 된다는 사람들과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는 사람들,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문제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8장 8절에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상에 올라갔든 올라갔지 않았든 고기는, 음식은 결국 음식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우상의 제물로 올라갔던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해 원칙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13절을 보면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고기를 먹는 것으로 인하여 형제가 시험에 빠져 넘어지게 된다면 먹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고기를 먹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핏값으로 산 형제가 넘어지지 않는 것이 더욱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14절을 보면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이냐면은 스스로 부정한 음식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고기를 부정하다 생각한다면 그 사람에게 고기는 부정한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고기 자체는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기가 부정하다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내가 고기를 먹는 것이 어떤 형제에게 근심거리가 되고 넘어지게 되는 원인을 제공한다면 그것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아님을 사도 바울이 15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에서, 고린도전서에서 동일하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는 고기를 먹을 자유가 있습니다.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를 사용하는 것이 형제에게 부딪히거나 거칠 것이 된다면 형제를 위해서 그 자유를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6절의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한 그 자유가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쉬운 것입니까? 결혼을 하고 나면 신혼의 달달함도 있지만 또 반대로 결혼 전에 연애를 할 때 그렇게 서로 좋아 죽고 못 살던 커플들이 너 누구냐 싶을 정도로 눈만 마주치면 싸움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저의 경험담은 아니고요. 주위에서 그런 일이 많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왜 그렇게 싸울까요? 혼자 살아왔던 삶의 모습을 같이 살아가는 삶으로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까지 혼자 마음껏 자유를 누리며 살아왔는데 이제는 그 자유를 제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서로 자유를 양보하며 결혼한 커플들이 맞춰갈 수 있는 이유는 결국 사랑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자유를 포기해야 하는 이유도 사랑에 있습니다. 가정에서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살아가는 가족들, 교회에서 마주치게 되는 다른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서 목숨을 버려가면서까지 사랑하는 사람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음을 기억하면 가슴이 먹먹하고 은혜가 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옆에 계신 그분을 위해서도 피를 흘리시고 모욕을 받으시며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우리가 어떻게 다른 형제를, 다른 자매를 소홀히 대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후서 1장 7절을 보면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핏값으로 사신 우리 형제 자매들이 더 굳건히 자라갈 수 있다면 자유를 사랑하지 않는 결단을 내릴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우리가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핏값으로 사신 형제를 향한 사랑 때문에 당연히 누리는 자유조차 포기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